안녕하세요 여러분 2022년 2월 20일 맨체스터시티 전 주요 시점입니다. 지난 경기에 승리를 한 다음에서도 맨체스터시티가 세계 최고의 팀이라고 말하였는데요. 실제로 맨체스터시티는 프리미어리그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공태 감독은 사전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는데요. 질문자는 이번 시즌 4위권 안에 들수 있는 확률이 1%라고 언급했던 것에 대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Yeah, but uh, during my interview, I uh, I said this. 팀에 가망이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은데요. 정말 그런 뜻이었을까요? And... 결국 홈테 감독은 선수들의 승부욕을 자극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성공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What's up? goal. What a stop! Harry Kane plays a full round the corner, his son one on goal, he squares it to He taps it to Think Yes, Yes! What yeah. right right the... Yes! yes. yes.

이렇게 극장골을 만들어낸 손흥민 선수 체력 안배를 위하여 교체되어 나갑니다. 이때 팬들의 마음이 담긴 손흥민 응원가를 들어보세요. <laughs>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었고 손흥민 선수는 승리를 만격하게 됩니다. 선수 한명한 한 명에게 다가 포옹을 하고요, 팬들에게도 박수를 보내고 홍태 감독과도 포옹을 하게 되니까 함께 보시겠습니다. after a crazy game today was the day for you why do you think it went the way it did a 맨시티 감독인 펩 과르디올라에게 이 경기가 정말 미친 게임이었다라고 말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헤리케인이 정말 위협적이지 않았냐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Already how good was he today how many problems did he give you has an opposition player given you more issues than that all season long well were dealing dealing with us, with him and they had the ability to keep the ball and after 헤리킨에 대한 질문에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습니다. 정말 날카로워 나 봅니다. 페벨계는 매번 악몽을 안겨주는 손흥민 선수네요. 이번이 요리츠 선수의 400번째 경기였다고 하는데요. 정말 베테랑이었고 어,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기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이기다였습니다.